함덕해수욕장 잔디밭 한쪽으로 흉물스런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접근 금지, 감전주의라는 위협적인 문구까지 쓰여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지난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북제주군이 함덕 유원지로 개발하려 했던 곳. 하지만 천구백구십이 년 법원의 토지 인도 판결과 이천십육 년 유원지구 제외로 토지주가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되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토지주는 해당 토지에 건물을 짓고 싶어 했지만 제주시에서 경관을 이유로 불가 통보를 받았고 이제는 농사를 짓겠다는 입장입니다.
경관이 뭐, 뭐 저해가 된다고 불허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원상복귀하고 그럼 농사 짓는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죠?
인근 주민들은 건축허가 불허에 따른 보복성 행위로 비료만 뿌리고 있다며 악취 피해를 호소합니다.
농사 하더라도 해킹에 절대 이거 병원들도 많이 다니시고 있고 주변 또 상가들도 마찬가지로 식당이나 이런 데는 그 파리 냄새 때문에 손님들도 많이 줄었다고 지금 하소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주시는 해당 토지에서 실제 농사 행위는 없었다며 토지주를 비료관리법 위반 혐의로 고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비료 등으로 인해 가지고 악취 발생하는 사례, 그 비료를 무단 방치하는 사례에 대해 가지고는 비료관리법을 엄정히 적용을 해서.
제주시는 토지 매입 협의를 통해 해결 방안을 찾겠다는 계획이지만 인접 토지 역시 재산권을 이유로 철조망을 설치하고 있어 또 다른 갈등이 생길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나종훈입니다.